십삼 장. 내가 만일 사람의 말로 천사들의 말로 말한다 하더라도 그러나 내게 사랑이 없으면 나는 울리는 징이거나 소리나는 꽹과리일 뿐입니다. 내가 만일 예언의 은사를 가지고 있고 모든 신비를 통찰할 수 있으며 모든 지식을 알고 산을 옮길 수 있는 믿음을 가지고 있더라도 그러나 내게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만일 내가 가진 모든 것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고 내 몸까지도 불에 타도록 내어줄지라도 그러나 내게 사랑이 없으면 내게 이익될 것이 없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으며 사랑은 친절합니다. 사랑은 시기하지 아니합니다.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합니다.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 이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쉽게 화를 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합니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보호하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에 소망을 가지며 항상 견디어냅니다. 사랑은 실패하지 아니합니다. 그러나 예언은 지나갈 것이고 방언은 그칠 것이며 지식도 지나갈 것입니다. 이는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온전한 것이 올 때 부분적인 것은 사라질 것입니다. 내가 어린아이였을 때 나는 어린아이처럼 말하고 어린아이처럼 생각하고 어린아이처럼 논쟁을 했습니다. 이제 내가 어른이 되어 어린아이의 방식을 버렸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거울에서 보는 것처럼 어렴풋이 보지만 그때는 우리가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볼 것입니다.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알지만 그때는 내가 온전히 알 것입니다. 이는 주께서 나를 온전히 아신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계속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가운데서 가장 위대한 것은 사랑입니다.